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룻기 1장 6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먼저 봉독하겠습니다. 그 여인이 모압 지방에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시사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다 함을 듣고 이에 두 며느리와 함께 일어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오려 하여 있던 곳에서 나오고 두 며느리도 그와 함께하여 유다 땅으로 돌아오려 길을 가다가 나오미가 두 며느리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너희 어머니의 집으로 돌아가라. 너희가 죽은 자들과 나를 선대한 것 같이 여호와께서 너희를 선대하기를 원하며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허락하사 각기 남편의 집에서 위로를 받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고 그들에게 입맞춤에 그들이 소리를 높여 울매 나오미에게 이르되 아니니이다. 우리는 어머니와 함께 어머니 백성에게로 돌아가겠나이다 하는지라. 나오미가 이르되 내 딸들아 돌아가라. 너희가 어찌 나와 함께 가려느냐. 내 태중에 너희의 남편 될 아들들이 아직 있느냐. 내 딸들아 되돌아가라. 나는 늙었으니 남편을 두지 못할지라. 가령 내가 소망이 있다고 말한다든지 오늘 밤에 남편을 두어 아들들을 낳는다 하더라도 너희가 어찌 그들이 자라기를 기다리겠으며 어찌 남편 없이 지내겠다고 결심하겠느냐. 내 딸들아 그렇지 아니하니라. 여호와의 손이 나를 치셨으므로 나는 너희로 말미암아 더욱 마음이 아프도다 하매. 14절 그들이 소리를 높여 다시 울더니 오르바는 그의 시어머니에게 입맞추되 룻은 그를 붙쫓았더라. 아멘.
예, 우리 내일부터 우리 3주간에 걸쳐서 신년 부흥 사경회를 우리가 3주간에 걸쳐서 합니다. 신년 우리가 해마다 또 부흥회를 했는데요. 전에는 우리가 이제 수목금 이렇게 3일을 연속적으로 했는데 올해는 이제 금요일마다 저희가 부흥회를 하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큰 은혜 부어줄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세론들 다 모시고 나오시고 그리고 가족들도 같이 와서 또 하나님 복 받아야 또 한 해를 살지 않겠어요? 우리가 하나님 힘 주시고 은혜 주셔야지 우리가 아무리 노력해도 하나님 복 주시 아니면 우리가 복된 길로 갈 수 없습니다. 우리가 같이 모여서 기도하고 또 말씀 듣고 은혜 받고 또 하나님을 승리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이 룻기는 어두운 사사시대, 사사시대는 여러분도 아는 것처럼 암흑기 400년이라고 할 정도로 다람쥐 쳇바퀴 도는 그런 암흑기를 지내는 시대인데요. 이 어두운 시대의 한 가정의 이야기가 조명되어 있어요. 나라가 다 사사시대로 어두웠지만 특히 또 한 가정을 이렇게 스포트라이트로 쫙 비춰서 이 나오미 가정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다윗 왕 조부의 출생 이야기, 마지막에 가면 이제 다윗 왕의 조부가 출생하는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어떻게 보면 다윗 왕의 가문 이야기로 볼 수 있습니다. 아마 그렇기 때문에 또 그것이 성경에 기록이 됐을 것이라고 생각이 되어지는데요. 아주 이게 어떻게 보면 통속적인 얘기를 하고 있죠. 하나님을 떠났을 때는 불행에 닥쳤고 또 하나님께 돌아오니까 행복이 찾아왔다. 어떤 통속적인 얘기를 하고 있고, 이것이 또 성경에 흐르고 있는 어떤 큰 흐름이기도 하죠. 하나님께 가까이 갈수록 하나님께 복을 주시고 하나님께 멀어질수록 어려움이 온다는 것을 아는 그런 주제를 담고 있습니다. 이 본문 내용은 모압에서 남편과 나오미가 베들레헴은 다윗의 고향이죠. 떡집이란 말이 다윗의 고향이고 또 예수님도 거기서 태어난 곳이죠. 모압에서 남편과 두 아들을 잃은 나오미가 고향으로, 고국으로 돌아옵니다. 고향에도 이렇게 풍년이 오고 흉년이 사라지고 풍년이 왔다는 소식을 듣고 고국으로 돌아가는 중인데요. 두 자부, 그 모압 땅에서 얻은 이방인 여자죠. 오르바과 룻, 두 자부가 따라서 같이 왔었는데요. 나중에 만류하고 다시 어머님 집으로 돌아가라고 하죠. 그래서 오르바는 떠나고 롯은 계속 이 나오미를 따라오는 그런 내용이 오늘 본문 내용입니다. 우리 같이 6절부터 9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그 여인이 모압 지방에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시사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다 함을 듣고 이에 두 며느리와 함께 일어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오려 하여 있던 곳에서 나오고 두 며느리도 그와 함께하여 유대 땅으로 돌아오려고 길을 가다가 나오미가 두 며느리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너희 어머니 집으로 돌아가라. 너희가 죽은 자들과 나를 선대한 것 같이 여호와께서 너희를 선대하기를 원하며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허락하사 각기 남편의 집에서 위로를 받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고 그들에게 입맞춤에 그들이 소리를 높여 울며.
나오미가 어떤 결심을 하는데요. 남편과 두 아들을 잃은 나오미에게는 남은 건 두 자부뿐이에요. 재산도 다 모압 땅에 와서 다 잃어버리고 남편도 잃어버리고 두 아들도 잃어버리고 남은 거는 이제 두 자부, 그 아들과 결혼했던 이방인 여자 오르바 롯 두 자부뿐이었는데 이 마지막 보류죠. 그리고 나오미는 또 나이도 먹었고요. 그런 상황에서 젊은 두 노동력이 있다는 거 대단한, 그것도 큰 거죠. 아무것도 없는 여자에게 두 자부는 큰 재산인데요. 이 자부들의 행복을 보장할 수 없는 나오미는 그들에게 떠나라고 합니다. 뭐 젊은 여자들인데 자기가 어떻게 행복을 보장할 수도 없고 하니까 아무래도 같이 나왔었어요. 출발해가지고 고향으로 가다가 중간에 이제 말하는 거죠. 그들을 떠나가라. 너희를 행복을 보장할 수 없으니까 돌아가라고 하는데요. 나오미가 이제 하나님만 의지하기로 결단한 거죠. 하나님 의지하지 않고 약속의 땅, 하나님께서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 거기를 떠났다가 결국 불행을 겪었잖아요. 남편도 죽고 두 아들도 죽고 불행을 겪은 나오미가 이제 마지막 보린 두 자부도 보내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겠다, 이런 결단하는 거죠. 하나님 의지하지 않고 고향 떠났다가 베들레헴 떠났다가 결국 어려움 당해서 이제는 하나님만 의지하겠다. 두 딸도 두 자부도 보내고 나는 하나님만 의지하고 살겠다, 이런 결단하는 거죠. 이 결단이 결국 이제 나오미에게 행복을 가져다 주는데요. 이 하나님만 의지하겠다는 이 결단, 이게 정말 중요한 거예요. 우리 인생은 또 특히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께 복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 힘 주셔야지 모든 것이 잘 되는 거지. 인간적으로 아무리 노력하고 애를 써도 뭐 앞으로 넘어져도 뒤로 넘어져도 코가 깨지는 세상 아니겠어요? 하나님 도와줘, 하나님 복시. 우리가 이거를 참으로 중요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물론 새벽기도 나오신 여러분들은 믿음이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정말 믿고 신뢰하는데요. 예수를 믿고 교회를 다니면서도 하나님의 복, 하나님의 은혜 이런 걸 그렇게 신뢰하지 않는 분들이 있어요. 어리석은 거죠. 근데 나오미가 하나님 신뢰하지 않고 이방 땅에 가가지고 그냥 노동력이 있잖아요. 남편 건강하지, 두 아들 건강하지. 그러니까 비만 오면 농사만 질 수 있으면, 노동력 있겠다, 농사만 질 수 있으면 잘 살 수 있다. 베들레헴은 흉년이 들었으니까 모압 땅에 거기는 비가 오고 하니까 그 땅 가면 잘 살 수 있겠다 갔는데 행복은 거죠. 거기는 가면 하나님 안 믿는 나라잖아요. 교회가 없잖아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없는 곳이잖아요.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겠어요? 하나님 떠난 거죠. 결국 남편도 죽고 두 아들도 죽는 그런, 하나님 떠나니까 복을 받지 못하는 거죠. 근데 결단한 거죠. 내가 하나님만 의지하겠다. 두 자부도 돌려보내겠다. 이렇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죠. 하나님 의지하는 자는 복을 얻는 것이에요. 우리 예레미야 17장 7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릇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여기 15절 16절은 그런 말씀이에요. 사람 의지하고 세상 의지하는 사람은 저주를 받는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 믿는 사람은 하나님 의지하고 살아야 돼요. 내가 가지고 있는 건강, 물질, 재능, 보험 뭐 이런 거 의지하면 안 돼요. 물론 그런 것도 필요한 거지만 그것이 부수적으로 느껴져야지, 그거를 하나님보다 더 위에 두면 결코 복을 받지 못하는 거야. 근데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다른 것 모든 것보다 내 건강, 재산, 뭐 제 가진 뭐 인맥 이런 거 다 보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 그런 사람이 복을 받는다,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두 자부의 행복을 생각하고 나오미가 돌아가라고 하는데요. 우리 10절부터 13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나오미에게 이르되 아니니이다. 우리는 어머니와 함께 어머니의 백성에게로 돌아가겠나이다 하는지라. 나오미가 이르되 내 딸들아 돌아가라. 너희가 어찌 나와 함께 가려느냐. 내 태중에 너희 남편들 아들들이 아직 있느냐. 내 딸들아 되돌아가라. 나는 늙었으니 남편을 두지 못한지라. 가령 내가 소망이 있다 말하든지 오늘 밤에 남편을 두어 아이들을 낳는다 하더라도 너희가 어찌 그들이 자라기를 기다리겠으며 어찌 남편 없이 지나겠다고 결심하겠느냐. 내 딸들아 그렇지 아니하니라. 여호와의 손이 나를 치셨으므로 나는 너희로 말미암아 더욱 마음이 아프도다 하매. 이스라엘은 계대결혼이라는 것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정해주신 것인데요. 이스라엘은 결혼한 큰 아들이 사고로 죽든지 병으로 죽든지 일찍 죽으면 작은 아들한테 큰 아들, 큰 자부, 형수죠. 형수 취사 원칙이 있는데요. 형수와 결혼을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자식이 나오면 그건 큰아들 자식으로 인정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큰아들의 대가 끊기지 않는 그런 가문의 대가 끊기지 않도록 그렇게, 그게 계대 결혼이라고 하는 것인데요. 하나님께서 어떤 가문 12지파에게 땅도 나눠주고 또 이렇게 어떤 유업을 주셨는데요. 그 유업이 다른 지파로 흘러가지 않도록, 그러니까 만약에 이 여자가 결혼했는데 다른 지파 사람하고 결혼했다. 그럼 이제 넘어가는 거잖아요. 많은 것들이. 그렇지 못하게 해서 어떤 가문을 지키고 재산을 지키고 또 어떤 집안을 번성케 하고 이런 여러 가지 속에서 이런 계대 결혼이라고 있는데요. 나오미로서는 이제 이 두 자부에게 자식들이 또 있으면 계대 결혼을 통해서 대를 잇게 하고 그들을 뭐 남편 구실할 사람들을 붙여줄 수가 있는데요. 자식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돌아가라고 하는 거죠. 나오미는 자식을 낳지 못한다. 남편도 없고 또 자식도 없는 나오미는 자부들에게 뭐 계대 결혼이라도 시킬 수 있는 그런 게 있으면 좋은데 다른 남자랑 결혼이 안 돼요. 여기서는. 이게 또 고엘 제도라고 이제 나오는데요. 그거는 또 다른 문제고요. 다른 남자랑 결혼이 안 되는데요. 근데 이방 모압 땅은 그러지 않잖아요. 그냥 다 재혼해가지고 다른 남자에 시집 가버리면 되는데요. 이스라엘은 그게 안 되는 거죠. 계대 결혼을 시킬 수 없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오늘 밤 재혼해가지고 아이를 낳는다 할지라도 걔네들이 언제 커가지고 너희 남편 구실 하겠느냐. 그래 떠나라는 거죠. 내가 너희들의 행복을 보장해 줄 수고, 나만 욕심 차려서 젊은 노동력이 있다고 너희를 데리고 와서 뭐 농사 짓고 그런데 도움이 되고 어디 가서 품 팔러 가고 하는 건 도움이 되겠지만 너희들의 행복으로 해서는 될 수 없고, 나오미가 착한 여자예요. 그런 면을 보면 욕심 많은 여자 같으면 뭐 너 결혼했으니까 출가 외인이다 그래가지고 끌고 갔을 텐데요. 그래도 마음이 착하고 또 하나님을 의지하겠다고 마음 먹었으니까 이를 돌려보내려고 하는 거죠. 자부들의 미래를 생각하는 나오미죠. 자식의 남은 것 두 자부, 자기의 마지막 보루란 이 젊은 두 여인, 좋은 노동력인데요. 그들의 행복을 위해서 포기하고 결국 이 두 자부를 사랑하고 또 자기를 하나님만 의지해 보겠다. 하나님 떠났다가 이런 비참한 꼴을 당했으니까 이제는 하나님만 의지하겠다. 이런 마음 먹고 나오미가 결단하는 거죠. 근데 하나님 그걸 은혜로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만 의지하겠다는 그 마음, 이게 정말 중요한 마음. 하나님 그걸 보시는 거거든요. 아, 이 사람 마음이 중심에 뭐가 있냐. 이 사람, 하나님 우리 중심을 보시는 거죠. 내 마음 중심에 뭐가 있나. 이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마음 중심에 뭐가 있어요? 하나님이 계십니까? 아니면 여러분 미래가 뭐 때문에 행복하세요? 내가 그래도 그동안 벌어놓은 재산도 있고 집도 있고 보험도 있고 이런 것 때문에 내 미래가 안전하다. 이게 위험한 생각이에요. 이런 게 아주 위험한 생각이에요. 내가 자식이 잘 되고 있으니까 이 자식만 잘 키우면 잘 되겠지. 이게 위험한 생각이라는 거예요. 결코 하나님께 축복받지 못한 생각이에요. 나한테 하나님이 계시고 난 하나님의 자녀다. 걱정 없다. 이게 아주 중요한 거죠. 하나님을 의지하는, 하나님을 최고로 의지하는 마음. 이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의 기도 제목이 뭐가 큰 기도 제목입니까? 그 기도 제목이 정말 세상적인 거면 그것도 또 바람직하지 못한 거예요. 하나님 정말 내 생명을 끝까지 책임지는 분, 나를 천국으로 데려가시는 분, 이 땅에서도 나를 축복하시는 분, 그분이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분을 의지하셔야 돼요. 근데 나오미가 다른 걸 다 내려놓고 하나님만 의지하려고 하는 그 마음, 그 은혜를 베푸시기 시작하는 거죠. 그 다음 불행했다가 이 결단이 나오미를 회복시킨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롯이 선택을 하죠. 우리 14절, 우리 마지막 절 말씀인데요. 그들이 소리를 높여 다시 울더니 오르바는 그 시어머니에게서 입 맞추되 롯은 그를 붙쫓았더라. 롯이 선택하죠. 다른 자부 오르바는 이 큰아들 자부 같아요. 오르바가 정확하게 성경에 나오지는 않는데요. 오르바는 나오미를 떠났어요. 나오미를 떠나고 롯은 나오미를 쫓아가면, 하나님을 선택하고 나오미를 선택한 롯은 놀라운 복을 받게 되죠. 내가 어머니가 모시는 신, 자기도 하나님을 믿고 또 어머니가 가는 곳에 나도 따라가겠다. 롯이 결단하고 나오미를 쫓는데요. 이 선택이 롯에게는 엄청난 복을 받는 축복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이 선택이 너무 중요한 거예요. 올바른 선택의 결과는, 하나님 뜻에 맞는 올바른 선택은 자신에게 놀라운 복이 되는 것입니다. 자기도 복을 받아, 자기도 정말 좋은 남편 만나서, 부자 남편 만나서 복을 받았잖아요. 그리고 자식도 복을 받았고, 또 다음 세대 다윗 가문의 조상이 됐잖아요. 다윗 가문의 조상이 됐고 또 예수님 가문의 조상이 됐어요. 그리고 만약에 모압으로 돌아갔더라면 영원히 지옥 갔을 거예요. 여기는 하나님 믿는 백성이 오는 바람에 영원한 천국 가문. 그러니까 천국 가문의 룻을 우리가 보게 될 거예요. 보게 되는데요. 놀라운 복을 받는 이런 축복을 누리게 됐다는 거예요. 이 선택, 이게 중요한 거예요. 오르바는 지옥 갔을 거 아니겠어요? 하나님 안 믿는 모압 땅에서 뭐 하나님 믿었겠어요? 영원한 지옥 가고 어떻게 행복하게 살할지 모르지만 놀라운 복, 이 선택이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순간순간 이 선택이 중요한 거죠. 우리는 매일 선택을 하잖아요. 오늘도 새벽기도 올 건가 말 건가. 뭐 계속 선택이잖아요. 오늘 넥타이 내가 뭘 매지? 이게 다 선택이잖아요. 우리가 선택할 때 영원한 것을 선택하는 그런 법, 그런 정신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잠깐 보이는 세상에 있는 물질, 잠깐 보이는 유익, 잠깐 보이는 그런 것을 보고 선택하는 것은 그건 세상 사람은 누구나 하는 거잖아요. 그거는 이렇게 바람직한 거 아니죠. 영원한 것. 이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시는 것인가? 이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인가? 정말 내가 바른 삶을 살고 있는 것인가? 이 영원한 것을 선택할 줄 아는 이런 이게 믿음의 사람이고, 이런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복이 임하는 거고, 이런 사람에게 영원한 축복이 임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잠깐 눈에 잠깐 이거 하면 내가 돈이 되겠다. 이거 하면 내가 명예를 얻겠다. 이거 하면 내가 건강해지겠다. 막 잠깐 눈에 보이는 것만 가지고 뭐 선택을 자꾸 하는 사람들은 뭐 그것을 얻을지는 모르지만 영혼과는 아무 상관없는, 하나님 축복과는 아무 상관없는 그런 선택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바른 선택과 순종의 결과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잘 선택하고 내게 주신 사명 잘 충실할 때 하나님 나를 통해 놀라운 일을 행하시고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롯이 만약에 오르바처럼 고향으로 돌아갔더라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뭐 어떤 부자 남자 만나 재혼해서 뭐 어떻게 살았지 모르겠지만 영원 천국과는 상관도 없는, 하나님 나라와는 상관도 없는, 하나님의 역사와 상관도 없는 그런 사람 되지 않았겠어요? 그런데 하나님 붙잡고 나오미를 붙잡아보니까 놀라우니 다윗의 가문의 조상, 예수님의 조상, 그리고 영원한 천국 백성이 되는 이런 축복을 누리게 된 이방 여자로서 정말 놀라운 선택의 결과가 이렇게 복을 받은 거죠.
우리 결론 맺기 원합니다. 우리가 바른 선택을 해야 됩니다. 우리 매일 선택하자는 거잖아요. 매일매일 선택하는 거예요. 선택이 뭐 계속 아침부터 밤까지 선택인데요. 이 선택을 뭘 기준으로 선택하느냐, 거기에 따라서 미래가 달라지고 영원히 달라지는 거예요. 나오미가 잘못된 선택 때문에 남편 죽고 두 아들 죽는 그런 불행이 찾아왔는데 다시 하나님 선택하니까 복과 은혜가 나오미가 말년에는 위로받고 복과 은혜를 누리게 되는데요. 선택에 따라서 우리 미래가 달라지고 영원히 달라진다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만 되는 것입니다. 나오미의 선택은 하나님만 의지하지 않고 약속의 땅을 떠났다가 불행을 겪었잖아요. 근데 마지막 버린 두 자부도 보내고 하나님만 의지하겠다 이렇게 선택하니까 행복이 찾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룻기를 보면 이렇게 막 어두운 길로 내려가다가 다시 이렇게 밝은 길로 나오는, 어둠의 골짜기로 떨어지다가 다시 밝음이 나오는 이렇게 해피엔딩으로 끝나긴 하는데요. 이게 하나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쫓냐 따라서 인생이 달라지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런 룻기 같은 걸 보면서 배워야 되잖아요. 우리가 이 사람이 이렇게 하니까 불행해진다. 그럼 나도 이렇게 살지 말아야 되겠. 이게 성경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 아니겠어요? 그랬나 보다. 그랬나 보다. 그리고 나도 똑같이 롯과 같이 나오미 같이 똑같이 살면은 그보다 어리석은 사람이 어디 있어요? 우리가 이런 많은 성경과 스토리를 하나님 주신 것은 너는 그렇게 살지 말아라. 너는 이렇게 다윗처럼 살아라. 응? 사무엘처럼 살아라. 이렇게, 응? 요셉처럼 살아라. 그거 보여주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 걸 보고 우리가 선택을 잘해야 되는 건데. 좋은 말씀이야. 할렐루야. 그랬구나. 그랬구나. 그리고는 잊어버리고 나는 여전히 세상 사람하고 똑같이 선택한 그보다 어리석은 사람이 어디 있어요? 바로 우리가 빨리 이걸 깨달아야 되잖아요. 할렐루야. 좋은 말씀이야. 그리고 넘어가면 안 되죠. 롯이 선택, 롯도 선택하죠. 나오미도 선택 잘했는데요. 롯도 선택을 잘했죠. 다른 자부 오르바는 나오미를 떠났지만 롯은 하나님 붙잡고 나오미 붙잡았어요. 하나님 선택하고 나오미 선택, 롯은 놀라운 복을 받았죠. 정말 미래가 메시아의 조상이 되고 정말 천국 백성 되고 또 자기도 부자 남편 만나서 정말 행복을 누리게 됐는데요.
하나님 뜻에 따른 선택의 결과는 선택할 때 우리가 세상에 잠깐 보는 유익 이거 보고 보고 선택하지 항상 영혼을 보죠. 하나님이 뜻이 있나 없나, 하나님 기뻐하시나, 이걸 항상 보셔야 돼요. 잠깐 돈 되네? 이거 나한테 뭔가 명예가 되네? 이거 나한테 편하네? 뭔가 유익이 되네? 이렇게 너무 그 세상에 썩어 없어질 것에다가 초점이 맞춰 있는 사람은 진짜 이렇게 눈이 지혜롭지 못한 거야. 우리 항상 우리는 영혼 것을 생각하지. 내가 시간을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아버지 영광 위해서 영혼을 바라보고 선택하는 사람, 이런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고, 그런 선택이 나도 복을 받고 우리 자손도 복을 받고 후손도 후대도 복을 받는 거죠. 이 롯의 후손들이 다 메시아의 가문으로 복을 받았잖아요. 또 다른 영원이라고 하는 천국까지도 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우리에게 룻기를 공부하면서요, 정말 내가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를 늘 기억하고 항상 바른 선택, 영원과 연관된 선택, 하나님이 기뻐하신 선택을 통해서 여러분도 복을 받고 여러분 후손도 복을 받고 자손도 복을 받고 영원까지 승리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인도하신 하나님, 나오미가 잘못된 선택할 때는 불행에 찾아왔지만 바른 선택했을 때 복을 받았습니다. 룻이 바른 선택할 때 자기도 복을 받고 자손도 복을 받고 후손도 복을 받고 자기 영혼도 복을 받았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우리 교우들이 정말 눈에 보이는, 잠깐 보이는 세상 것에 선택하는 사람이 아니라 영혼을 바라보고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하나님 뜻을 바라보고 선택하는 지혜로운 성도가 돼서 우리 룻처럼 이 땅에도 복을 받고 자손과 후손이 복을 받고 영원한 세계에서 승리하는 아름다운 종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의 한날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날이 될 줄로 믿사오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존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우리 말씀 기억하면서 여러분 기도 제목을 놓고 우리 주여 삼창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우리를 사랑하시고 인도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정말 세상 것에 우리가 선택할 때 정말 세상의 물질, 명예, 우리가 평안함, 이런 세상 것에 기준을 두고 선택하는 자가 아니라 룻처럼 나오미처럼 영원한 걸 바라보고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하나님 뜻을 바라보고 선택하는, 그래서 우리에게 내게 주어진 시간, 건강, 재능들을 사용하는 아름다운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시고 우리 아름다운 교우들이 될 수 있도록 저들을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